자, 마음의 준비 되셨죠?
아니, 아니.
그리고 스파링 서로 한다고 동의하셨죠? 정신 차리고 하시길 바랍니다. 아, 준비!
성훈아, 내가 한 말 기억해.
자, 너 앞에서 치면 돼.
성훈, 야, 유찬아, 내가 말했지?
시작!
못하겠으면 그거 하라고.
어, 시작!
성훈아, 내가 한 말만 기억하면 이겨.
자꾸 엘보 돌려.
나이스.
아, 세게 가, 그냥, 그냥 들어가라고, 그냥.
들어가, 빼지마, 빼지마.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라고.
빼지마, 빼지마. 빼지마.
아, 세게 가라, 세게.
성훈아, 안 매?
이건 누가 했냐? 천천히 하시는 거예요. 이건 누가 한 거냐?
끊겼네. 성훈아, 지금처럼만.
아니, 차. 아니, 개새끼 자. 개새끼 차라고.
아까 빼지마, 빼지마, 빼지마. 그냥 들어가.
오, 오.
때려, 그냥. 들어가.
빼지마, 빼지마, 빼지마.
자, 주먹으로 들어가. 붐! 주먹으로 들어가면 되잖아.
가드 들어.
아, 이거 성원이 편 될 거야. 아,
야, 야,
가드.
아,
초딩들 잘 봐라.
그렇지.
아, 들어가.
야, 그거 하지마, 그거 하지마, 그거 하지마.
막으라고.
아,
막으세요, 네.
가드, 가드.
유찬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주먹 때려, 주먹 때려.
멈추.
원투, 원투 쳐.
주먹 때려, 원투.
원투 배운 걸 쳐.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볍다, 때려, 그냥.
가드 올려. 어, 나이스. 지금 하면 지금처럼만 하면 이겨.
자, 삼십 초 세컨, 삼십, 삼십, 삼십 초.
지금처럼만 해.
삼십 초. 그렇지.
때려, 때려, 때려. 빼지 마.
그렇지.
때려.
들어가, 들어가,
어, 그렇지.
때려. 때려.
그렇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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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좋아. 자, 남자야.
때려.
좋아. 십 초.
빼면 안 돼. 빼면 져.
야, 그냥 들어가, 들어가, 야, 들어가.
십,
져, 져, 져. 그냥 들어가.
구, 팔, 칠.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네, 스톱. 일 라운드 끝. 자, 각자 세컨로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준비. 서로, 자, 준비, 시작. 학교에서 싸우지 마시고.
인사하지 마, 인사하지 마.
학교에서 싸우지 말고 여기서 싸워.
학교에서 싸우지 마시고. 자존심 싸움 하지 마시고, 여기서 싸우세요.
자, 아까, 아까 그대로 들어가, 그냥 들어가.
야, 들어오면 그냥 때려.
그렇지.
너도.
원투야, 원투요.
막지마, 막지마, 때려.
원투가 그렇게
막지마, 때려.
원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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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원투 때리기 없어?
막지 말고 때려.
먼저 먼저 치면 이긴다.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야, 로, 야, 야, 미들 존나 세게 때려, 그냥.
먼저 들어가.
가드 있어, 때려, 그냥 가드 있어,
원투 쳐,
때려, 때려, 때려,
때리라고. 때려,
원투를.
때려, 때려.
원투를 쳐.
때려, 때려, 때려.
빼지마, 빼지마, 때려.
원투를 쳐.
빼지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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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천이. 어, 어.
때려.
반칙, 반칙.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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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야, middle kick, middle kick, middle kick, middle kick, middle kick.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들면 안 돼.
어, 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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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들어가, 들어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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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Middle kick, middle kick.
쳐, 쳐.
남자!
쳐.
남자야! 집중해!
쳐, 쳐, 쳐. 그거 하지 말고 쳐.
집중해! 좋아!
그거 하지 말고 쳐.
아, 집중해!
쭉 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왜 유에프씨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킥 써, 킥,
그렇지!
빼지마, 빼지마, 빼지마.
그렇지!
킥 쓰라고.
들어가, 네가 들어가.
킥 써.
들어가, 네가. 네가 들어가.
자, 십! 자, 십오 초!
야, 킥 써, 킥, 킥,
킥 다 써, 그냥 들어가.
Second, last!
야, 발로 까라고.
힘 다 써.
Last!
힘 다 써.
Last!
발로 까, 발로 까.
힘 다 써.
Last! 다 쓰잖아!
힘 다 쓰라고.
왜 세컨만
발로 까, 바로 까라고.
야, 씨발.
그렇지. 힘 다 써.
바로 까라고.
씨발, 쓰러지잖아.
다 써. 힘 다 써.
바로 까라고.
오, 사, 삼, 이, 일, 땡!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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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마지막 써. 써.
아, 이사, 이사, 이사. 이사, 이사, 이사. 수고했어요.